현대 메가 5톤 트럭입니다. 지금 우측 전방에 이렇게 손상이 있어서 도어가 이렇게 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휘었고, 그래서 도어는 교환, 그리고 사이드 스텝 몰딩도 교환이 진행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손잡이도 지금 이렇게 손상이 있는 상태입니다. 필요 부품은 손잡이들하고 램프하고 도어 전체, 그 다음에 여기 아대솔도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떨어져 나간 도어 몰딩까지 필요합니다. 이렇게 새로운 문짝이 납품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짝은 이제 베이스 코트를 칠하고 우리 차량에 맞는 색상으로 도색을 진행하겠습니다. 도색 전에 이렇게 탈지를 해줍니다. 먼지 꼼꼼하게 먼지 한 톨 없도록 탈지 작업을 일일이 손으로 다 해줘야 됩니다. 탈지가 완료되면은 도색을 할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도색이 완료되면 이렇게 차량 본연의 흰색이 칠해진 상태입니다. 지금 도색이 완료된 도어를 이렇게 조립하고 있습니다. 도어 몰딩 조립될 예정이고, 이렇게 유리도 다 옮겨 달고 나머지 부속품들도 이렇게 새로운 도어로 옮겨서 장착하고 있는 중입니다. 도어 교환이 완료되고 스티커까지 부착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도어 몰딩도 새로 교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문도 잘 작동이 되고, 창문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예, 창문도 잘 내려가고 잘 올라갑니다. 예, 다 조립이 완료되었습니다.